옛날에는 사춘기가 많이 오고 조금 많이 힘들었었어요. 말도 느리고 행동도 느리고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네.
자신이 친구들과 조금 다르다는 걸 알았고 상처를 받기도 했습니다.
어렸을 때 학교에 갔었는데요. 제 책상에 그 쓰레기가 한가득 있어요.
아이고.
그래서 그것 좀 뭔가 싶기도 하고 왜 내 책상에 왜 내 쓰레기가 있지? 근데 다른 사람 다 웃고 있어요. 운동을 할 때 배드피치 운동을 했었거든요. 그거 마치고 저 한 남자애가 나한테 대놓고 봉사했어.
아.
그래서 그 이후로 사람을 무서우게 되면서 용기가 사라져요. 쳐다보기가 좀 무서워져요. 인간의 트라우마가 있어요.
저러면 안 되죠.
생기죠, 저렇게 하면.
예.
지현 씨가 주저앉지 않도록 용기를 준 건 가족들이었습니다. 그 어떤 도전에도 힘을 실어줬습니다.
3년 전부터 모델 활동도 하고 있는데요. 지현 씨 키가 178cm라고 합니다.
어쩐지 커 보이더라고요. 와.
포즈로 여러 개 하라 했잖아.
뭐야,
너 이렇게 드레스 포즈 할 때가 예쁘던데? 손을 뒤로 이렇게 하고.
손이 뒤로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선생님이 이러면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래요.
아, 그래? 그거 할 때 이쁘던데. 해봐, 다른 포즈 한번 해봐.
오.
워킹도 좋고.
네.
예.
중간 턴. <laughs> 마지막 하면 딱 포즈 취해줘야지. 그렇지.
모델 선발대회가 열린 오늘, 지현 씨는 선배 모델로서 축하 런웨이에 설 예정입니다.
아니, 무대에 서니까 표정부터 달라지는데요.
예, 예.
멋져요, 진짜.
가족들 모두 지현 씨 응원에 나섰습니다.
어머님이 항상 꼼꼼히 모니터링 해주신다고 해요.
이야.
오늘따라 무대 동선을 어려워하는 지현 씨.
지현이가 이렇게 사선으로 자꾸 가려고 하고 지그재그로 가서 직진으로 가라고, 저기 선 따라 길 따라 똑바로 가라고. 그리고 맨 처음에 서는 위치 헷갈려 해서 저기 마이크대 옆에 쓰면 된다. 집중해야 된다고 말 걸지 말라고 하네. <laughs>
가족들의 지원 사격에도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데요.
누구나 긴장되는 자리죠.
맞아요.
긴장돼요?
네.
잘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순서가 좀 많이 바뀌긴 하는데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드디어 무대가 시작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예. 네.
자신의 차례가 되자 언제 긴장했냐는 듯 워킹과 포즈를 완벽하게 해내는 지현 씨.
이야, 멋있네요.
그리고 지현 씨의 모습을 언니는 오늘도 카메라에 담습니다.
아, 저렇게 언제 어디서든 가족이 함께하니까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예.
실수 없이 멋지게 무대를 마쳤습니다. 곧장 언니에게 달려가는데요.
내가 조금 이상하게 보였어?
아니, 괜찮았다니까? 예뻤어, 엄청 예뻤어.
오, 잘한다 소리가 들려.
동료들 사이에서도 모델 지현 씨에 대한 칭찬이 자자하답니다.
오늘 예쁘세요.
지연이도 이뻐.
네, 감사해요.
오늘 의상 입고 왔어? 지연이하고는 장애인 모델 활동을 하면서 같이 알게 됐고요. 모델로서도 완전 만점이에요. 일단 외모로서 키도 크고 늘씬하고 그러니까 더 옷을 입었을 때 핏도 잘 나고 또 워킹도 잘하고 네, 진짜 모델스러운 친구입니다.